오늘은 로스아르코스에서 로그로뇨로 가는 길인데 체력이 너무 남아요. 그래서 오늘은 트레일러닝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짐은 동키서비스로 다음 마을에 보내놓고 맨몸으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는 한 이십팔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오늘 뭐 코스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해서 한번 도전해보려고요. 일단 가보는 걸로.
어. 기. 가보자. 아따, 날 좋다. 이십육 킬로미터 남았다. 커피 한 잔. 아. 예. 멋있다 여기. 하나 더 먹고 가야겠다. 생각보다 안 힘드네. 유후. 또 카페인 들어갔다고 좋아지네. 응? 아, 여기 마을이 많네. Buen camino. Buen camino.
Buen camino.
Hey. <laughs> 한 시간 돌파. 아, 아, 좋다. 아, 기깔 나네. 여긴 뭐지? 어. Hi. <laughs> Very nice.
Yeah?
Today I'm running now.
You're running?
Yeah. <laughs>
What? Where are your things?
Uh, my bag sent uh, to Burgoño.
Oh. Oh. Are you videoing the whole, you're videoing the thing?
<laughs>
The whole thing?
Yeah.
How long have you run for? You should have a, give it to me.
Now one hour thirty minutes.
You can. How's it going?
<laughs> Very nice.
Yeah?
Yeah, yeah.
Good? Oh, good. I'm happy for you.
Perfect.
You're doing great. Wait, are you?
<laughs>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또 뵙네요.
어, 안녕하세요.
부르고뇨 가세요?
네, 오늘 그로고냐로 예약하셨어요?
아니요, 거기 공립이어가지고 그냥 예, 선착순으로 가면 돼서.
아, 그 선착순으로.
<laughs>
All right.
십삼 킬로미터. 오케이. 오케이. 두 시간. 아, 좋다. <laughs> 야오. <laughs> 어? 그럴까?
좀 쉬었어요?
좋지.
아.
어쩐지.
커피랑 콜라 맛있어.
어쩐지. 이쯤 만나야 될 텐데 했어.
<laughs>
예상하고 쉬었어.
아, 쥐 올라온다 이제. 조금씩.
마아우.
매, 아우.
마아우.
무릎 아픔?
내리막길에.
아, 진짜?
네. 내일은 또 골반 아프겠죠?
<laughs>
이러면 괜찮지. 하나씩만 아프면 괜찮지.
하루씩 끝이. 나가요.
고생하라고.
오까이 오까이. 아, 거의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세 시간 돌파. 다 왔다. 좀만 더 가자. 아, 아, 로그로뇨. 아, 아, 아. 이십칠 점 일 킬로미터. 세 시간 칠 분 걸렸습니다. 아, 아따 수쿠바타다. 오랜만이네 여기. 으자자자자자자.
어,
Yeah, but no, no, it's, I'm not paying.
Do, do you have a pen?
<laughs> It's okay.
Okay.
귀여워. 쉽지 않구만 남자의 길. 오늘 일단 그냥 자자. 여섯 시입니다. 상태는 생각보다 양호하고 할만할 것 같아.
와. 지금 애들은 좀 아픈 데도 있고 걸음이 늦어가지고 먼저 출발했고, 저는 조금 속도가 있어서 이렇게 출발하기로 했습니다. 일단 오늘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무난하게 가보도록 할게요. 와, 하늘 이쁜 거 보세요. 음. 아, 날이 좋네. 잡았다. <laughs> 아이, 알고 있었어? <laughs> 왜 좋아? <laughs> 고정민 빨리 갔네.
응.
아, 어, 어제 안 터침?
나도 물집 나가지고 터트렸는데 아픈 물집.
아픈 물집? 아물.
뭘?
저기 소 있다.
저 기억 안 나?
어.
나 여기서 내가 노래 불렀었는데 효진이한테 아 노래 좀 불러봐야 돼 전화가 아 그럼 내가 불러 해가지고 불렀었는데.
여기서? 기억 하나도 안 나.
에.
나도 있었음?
다 같이 가고 있었어?
아야, 여기 좋다.
어, 다 나.
아, 다 왔다. 헤헤. <laughs> 잘 지내셨는겨? 무릎 어때?
무릎이요? 좋아요. 왜 이거 안 하고 있어? 아 이제 불었어.
<laughs>
오케이.
Good. I was worried about you. You're all good.
기 나제르 나자르 도착.
저기 다 찾는다, 다 찾는다.
어, 와, 야, 알베르게가 없네. <laughs> 아, 여기 국립계야가 하나 있는데 거기가 오늘만 닫는데요. 그래서 조졌네 이거. 어, 풍경이 좋다.
체크인 한 시?
<laughs> 아니야 아니야, 여기 예약이 되는 시스템이 있어서.
No.
여기 예약이 된다고요?
어. 크리스 number 있나? Can reservation here?
Oh, you can make reservations here?
Yeah, yeah. Ah, but no, no. Only cell phone. We don't have number. 그
Um, para cuatro?
Today is full. Okay. 아, 잠깐만.
아, 공립 하나 갔다고 숙소 대란이구만. 어쩌지 이거?
좀 찾아봐야겠다. 십팔만 원짜리밖에 없어.
아, 야, 안 되겠다.
No, I know, but
다음 말 가자, 다음 말. 다음 말 가자, 다음 말.
You say there's so many people.
Can't be, because they don't allow but
Forty. 아, we already visit there. Just today close.
Oh, it's closed?
Here. Yeah, yeah.
아, close.
Just today.
Oh no.
<laughs> Not other day.
Oh, that's too bad.
Yep. Uh, yeah.
Sorry,
Oh, okay.
Uh, uh, thank you, thank you.
we're, we're screwing you guys up. No, no, no. It's kind of you. Thank you. We would love for you guys to get in somewhere.
Uh, I think uh, we will go more.
Okay.
Uh, next town.
All right.
It's okay?
Yeah.
You can walk.
Yeah, I'll try.
Maybe six kilometer more.
Yeah, six kilometers.
Yeah, there have uh, municipal and kitchen.
Okay. Let's do it.
얼마인데?
Oh, man.
음. <laughs> 아, 길이 좋네. 다 왔다, 다 왔어. 저, 저. 아, 진짜 조그맣네 마을. Municipal de 아조프라. 여기구나. We made it. 아, 야호. 와, 넓네. 오늘의 방.
뭐임? <laughs> 아니, 무슨 소리 뭔데요?
왜 그러고 있어요? 와, 물집 또 생김.
왜요? 뜨거워요? 아.
커요.
우와.
기. 아, 날 너무 좋다. 근데 너무 덥다. 우와, 건조대다.
입고 있으면 다 마름.
그건 맛.
입기가 싫어요.
<laughs>
하루 종일 입었는데 지금도 입어야 되나?
저거 붙이는 거 변태 같다. <laughs> 아, 너무 좋다.
I'm gonna go to the grocery store.
아, 오케이, 오케이.
Yeah.
와, 여기 숙소 좋았다. 아주프라 이 동네 괜찮네. 야, 멋있네. 야아우. <laughs> 난리 났다. 어, 안녕하세요. 아유, 다시 뵙네요. <laughs> 어. <laughs> 난리 났다. <laughs> 날이 좋네. We we want take some coffee or something. 따답 따답. 삼 점 사 유로. 한 명 또 가는구만. Bye, 크리스. <laughs> 뭔가 오늘 조금 걸으니까 마음이 편하네. 그냥 <laughs> 십사 킬로미터? 우습고 유치해.
슈퍼 가는 거다.
아, 슬리퍼 신었잖음. <laughs> 그래도 노르스름하네 얘는.
응.
이것 빼고 황량하다 그냥.
오, 이쁘게 나오네.
야, 아, 오늘 다 왔다. 저기 열한 시밖에 안 되는데.
여기 좋다.
너무 좋네요.
태닝도 되고.
안 들어왔으면 몰랐잖아요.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
와우. 샴푸.
일 리터.
오늘의 메뉴 햄버거.
든든하구만. 어? 아, 요게 기억난다. 이게 기억나. 얘, 와, 파리 봐라.
다 잡는다.
와엄마, 와엄마, 이 자식들. 와엄마, 와엄마.
아, 이거 햄이 양이 많네. 두세 장씩 먹어도 되겠다. 한, 한 포에. 와우. 음, 맛있어. 맛있어.
마이콜?
음, 맛있어.